자, Ray 신형. 예, Ray 신형 Camping car고요. 예, 드디어 Ray 신형을 바탕으로 해서 또 지금 Camping car 반디에서 예, 제품을 또 내놨네요. 역시 Ray의 지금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죠. 예, 그래서 이 램프 부분이 이렇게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이렇게 바뀐 게 이번에 특징이고요. 예전에는 좀 약간 귀여운 스타일의 Ray였다면은 이번에는 약간 좀 미래지향적이면서 예, 약간 품위 있는 스타일, 예, 이런 스타일로 지금 바뀌게 됐죠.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옆모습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예, 휠 정도만 변경이 됐고요. 지금 뒷부분에 후방 램프 부분이 이렇게 또 바뀐 상태죠. 그래서 후방 램프 디자인이 이렇게 입체적인 디자인으로 안에가 막 이렇게 볼륨감이 있으면서 음영으로 또 파여지고, 예, 이런 입체적인 디자인으로 바뀐 게 좀 특징이고요. 예, 뒷범퍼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예, 좀 아래쪽으로 넓어 보이게 이렇게 좀 바뀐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네요. 예. 자, 안에 내부 부분은 뭐 이제 Camping car로서 업체에서의 어떤 개조답게 예, 돼 있고요.
얘들아 고생 많았지.
이거 원목이 상당히 약간 질감이 되게 좋은데요.
아미쿠스에 오래간만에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린 올해 아미쿠스 최고의 루키 황태영입니다.
부드럽고. 야, 일부러 이렇게 황동을 막 깎아서 두들겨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네요.
누나 기억나? 아무리 태영이 서프라이즈 파티라곤 해도 긴급 체포 컨셉은 좀 심했네.
지금 앞부분에 예, 여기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이 정도 장난은 너그럽게 봐줄 거야. 상관없는데 아버지는 안 봐주실 것 같은데. 태용아, 태용아, 태용아! 들어왔구나. Welcome to
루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이것도 다 지금 튜닝이 된 상태죠.
임신 아시죠?
예.
황태영 옛날이랑 완전히 다른데.
바닥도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회전 시트로 튜닝이 돼 있는 상태고요.
아미쿠스에 대해 설명해주는 오여진.
이것도
저 사람은 그 유명한 경찰서야.
예,
저 여자
높낮이 조절 가능한 테이블, 예.
정치인, 재벌, 연예인, 아니 상류층 아들, 딸은 여기다 못 다 보낸다.
수사들은 다 이런 식으로 내나 보지.
뭐 얘기만 하겠어? 취미는 문화재 보호와 봉사활동, 는 부동산 투기와 주가 조작. 더 놀라운 건 뭔지 알아? 저 사람들 모두가 가장 선망하는 게 진짜 너란 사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뒷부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작은 네가 걸어주길 기다리고 있어.
뒷시트, 예,
분위기 저걸 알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사실 뭐 레이는 2인용 캠핑이라고 봐야 되겠죠, 컨셉을.
내가 가볼 데가 있어서.
예.
혹시 주인? 근데 나랑 술 한잔 하고 가요.
그렇게 기어이 어디서 술을 마시게 되는 주인공. 그리고 갑자기 사라진 소전을 찾는 오라지.
자, 이건 레저용, 위에 막 화물을 실을 수 있고, 옆에 이제 이런 이제 순수 차박 용도의 어떤 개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구형 레이인데, 이게 지금 약간 캠핑 용도로 돼 있는 싱크대가 있고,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를 뒤에 할 수 있는 이런 구조. 이제 주행 중에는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고요. 예. 안에서 취사를 할 공간은 없죠. 그래서 바깥에서 할 수 있게 모든 게 이렇게 조립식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예, 그런 형태로 이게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구조네요. 이게 그냥 이렇게 또 빠지고, 예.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예, 이런 구조네요. 예. 예, 빼고 넣고 하는 게 되게 쉽게, 예, 그렇게 돼 있네요. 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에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가 있고요.
저희가 보시다시피 컨셉이 심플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요거는 아예 2인승으로 하고, 예, 캠핑 용도예요. 그래서 뒤쪽에 지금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주행 충전기, 인버터까지, 네, 이렇게 다 지금, 원래 트렁크 하부 공간이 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개조가 돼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들어갈 공간에 물탱크가 60리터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아예 뒷좌석을 포기한, 예, 그런 캠핑 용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젊은 커플이나 부부들한테는 어울릴 그런, 예, 차량일 것 같아요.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돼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게. 자, 위에는 지금 어닝이 넓게, 거의 지금 어닝이 270도 어닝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지금 뒷부분까지 돼요. 이렇게 지금 부채꼴로 부채 피는 것처럼 해가지고 뒷부분까지 커버가 되는, 예, 그런 어닝이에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예.
차는 작지만 공간은 아주 그냥 넓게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예, 어닝이 지금 넓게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바깥에서 보시는 모습은 이렇고요. 예.
뭐 앞치마 뭐 에프론 하는지 내가 어떡하냐 진짜. 너무 그걸 하니까.
자, 레이 캠핑카 반디를 보고 계시고요. 자, 이거는 이제 평탄화 될 수 있는 구조. 평탄화 구조네요, 이거는.
이거 아까 말씀하신 거 다 이거.
자, 신형 레이의 지금, 약간 캠핑 용도로 개조된 연출을 하고 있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루프에다가, 약간 마루같이 이렇게 달았어요. 마루같이 설치를 해가지고 위에서 앉아서 볼 수 있게 지금 이런 식으로
10대를 킨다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제가 이제 저는 아직 전자제품 잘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몰라서 그러는데요. 여기서 전기 뭐 깔고 가면 여기 들어가 있는 파워 뱅크인가? 그 용량이 충분할까요?
아니, 저희가 사실 여기 있는 전기를 얘기 드리면 굉장히 오버되죠.
루프에서 지금 전망을 보면서 경치를 즐길 수 있게, 예, 그런 구조네요.
굉장히 레이에 왜 이 정도까지 하냐고 해놔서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양은 200A라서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아요.
예.
근데 얘 주행 충전 능력과 여러 가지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게 전기장판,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기획기 타설기를 다 썼을 때 그래도 2박 3일은 여유 있게 쓰고, 그걸 다 썼다고 가정을 해도 시동 거는 순간 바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200A예요? 네. 자체 충전되는 거니까요.
그럼요. 그리고 얘는 중요한 게 휘발유 차란 말이고 일반 Camping car 다 경유차라서 걸고 있는다는 게 말이 안 돼요.
네.
근데 얘는 만약에 속도가 난다고 하더라도 시동 걸고 있어도 별로 안 시끄러워요.
그건 좋네.
그리고 얘는 이제 일반 Camping car는 타고 오면 집에다 세워놓고 다음 주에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충전이 안 돼요. 태양광이 없으면. 근데 얘는 평상시에 운전용으로 타기 때문에 항상 만충을 유지하셔요. 그래서 전기 걱정은 사실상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얘,
저희가 저기 저런 발뮤다나 아니면 전자레인지를 걸어놓은 것 자체가 사실 이런 경차에 들어있는 설비로는 이 정도 속도는 걸릴 수가 없는데, 저희는 인덕션이랑 드라이기 그런 것까지 다 지장 없이 작업을 다 하는 네, 포함된 금액. 비용이 다 들어요. 포함돼서.
예, 신형 레이 캠핑카를 지금 약간 세미 캠핑카 형태로 개조한 그런 차종이죠. 지금 아직 이제 비닐도 안 뜯은 새 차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 고리를 걸 수 있게 또, 예, 이건 또 설비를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예, 이런 식으로. 예.
텐트를 위에다가.
자, 레이를 다양하게 지금 활용해서 판매하는 업체, 지금 반디 캠핑카, 예, 지금 부스 살펴보고 있어요. 예. 자, 이상 뭐 반디 부스의 레이 캠핑카를 살펴봤어요. 이제 신형으로 이제 차종이 바뀌어서, 예, 개조 판매가 되고 있네요. 또 다른 부스를 살펴보죠. 감사합니다.